저희가 할 게 이겁니다.
<laughs> 네.
이 맨 꼭대기에 올라가면은 승리고요. 서로 방해를 해도 되고 뭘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.
참고로 백, 참고로 백 단계까지 돼 있음요.
예. 자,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<laughs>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음. 음, 이것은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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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
뗀, 뗀, 딴, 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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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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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뗀. 어? 아.
빠졌어. 어.
딴, 뗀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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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,
뭐야 이거? 타임 스타트야? 아, 뭐야 이번 또 시간 재는 거야 이건 또?
딴.
오케이.
<laughs>
야, 이거 떨어지면 다시 안 돌아간다고.
뗀, 딴, 뗀, 뗀, 딴, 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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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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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
제키 딱 때라니. 아, 내가 그늘 틀어버릴 거니 조심해. 아, 뭐야 이거?
아, 둘리랑 도트랑 제일 좋아. 그거 틀지 마세요.
아, 그래?
어, 안 돼요, 안 돼요.
왜? 이건 저작권이 아예 없는 노래야 참고로.
누가 죽는 소리가 나는데?
<clears throat>
어! 어우!
누가 죽는 소리 들린 것 같은데요?
넌
제키인가요? 제키 이제 내가 복수를 하면 되겠구만. 인성 판타지. 어! 떨어졌다.
그럴 줄 알았다.
헛! 칫! 아.
응, 응, 띵, 띵. 자식, 못 온다, 이 자식. 넌 이제 뭐다.
하지만 난 나무 위에 세톰을 했다고 멍청한 자식.
세톰을 하다니, 이 자식.
흠. 누구보다 빠르게, 남들보다 다르게.
띵, 띵,
따란딴딴 따란딴딴 따란.
띵.
제키 제키 제키키 제. 어! <laughs> 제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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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제르 제제 제제르 제제.
어? 어? 어, 이건 좀 아프네.
아 뜨거.
짠.
이거 어디로 가는 거요? 아,
아, 아!
아, 제키 제키 아 제키 이띠.
아까의 복수지로. 잘 가? 응?
안 돼!
지금이야. 제키 몰래 빨리 뛰어가. 지금이야.
뜬,
빨리 달려. 지금이야. 빨리, 빨리, 빨리. 어?
뜬, 뜬, 뜬,
오, 여긴 쉽잖아. 제키 제키 기제 기제 제키 제키 죽어.
어디로 가야 돼?
아, 좋아. 제키 제키 제제 제키 제제제 제링 됐다. <laughs> 제레제제 제레 제키. 어디죠 여긴 또?
난 그냥 가요. 방해 안 할 거야. 아, 방해해야지.
개꿀대 하이염.
일단.
아.
으아.
어!
도저히 하늘을 같이 이고 갈 수가 없어요.
<laughs> 아, 저 나쁜 친구구만.
뜬, 아! 이게 무엇이요? 이게 무엇이요? 이게 무엇이요? 아! 오, 설마 체크포인트.
자, 띠용이 밟고. 아, 안 되겠어 이거.
설마 여기에
엥, 기모리. 아,
어디지?
한 칸 한 칸씩 가야겠어요.
저기요.
왜요?
이거 좀 찾아주시면 안 돼요?
아니, 너 어디 있어요? 그래, 같이 갑시다 그러면.
하는 거였구만.
오. 뿜보. 와.
어차피 넌 이 띠용이를 타야하게 되어 있다.
<laughs> 아, 제키씨 또 제, 제키신 또 제 시야에서 사라졌쥬?
어디야 또.
아니, 알록달록 안 돼 있는데 지금.
굉장히 알록달록하구만.
아주 컬러풀하구만. <laughs> 고급진 언어 보았습니까?
지랄하고 자빠졌네.
Hi 제키?
충분히 방해해야지.
또 다행히 미끼처럼 그 전처럼 뭐 어디 계단 올라갔는데 미끼는 안 해놨네 다행히. <laughs> 어?
어? 이용. 좋아요. 아주 꼭대기가 보이는 것 같아요. 꼭대기가 보입니다, 여러분. 아, 우위를 뺏겼습니다.
아. 아. 뭐야? 다 깼어?
Thanks for playing.
벌써?
Thanks for playing.
금방 왔네? <laughs> 야, 잠깐만, 나 지금 무한루프거든?
Rank B. 삼십구에다가 삼십구 초야.
아, 끝까지 파쿠르를 만들어놨노, 무슨.
오호호호호호.
어? 내가 사십 분 걸렸대. 랭크 B.
제가 더 일찍 왔네요. 네, 제가 더 파쿠르를 잘하는 걸로 판명이 났습니다. 나는 여기서 이만 떨어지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처음 있던 곳으로 가죠. 그래서 떨어져서 이렇게 진짜 기분 좋을 것 같은데.
네.
오! 아! 이걸 주네, 이걸 주네요. 겉날개.
오.
오! 아, 이거 왔던 거 구경하면 되는 거구나.
아.
자, 처음에 있던 장소가.
음. <clears throat>
어, 이거 사라졌다, 다이아몬드.
야, 어디 가니?
아, 한번 이거 얻으면 사라지는구나.
하늘을 활짝 펴고
자, 우리가 왔던 길을 구경을 해봅시다.
세상 자유롭게 날 거야.
뭐 이런, 이런 곳이 있죠. 맞아요. 이렇게 이 맵은 끝이 났습니다. 저희가 이 맵도 했기 때문에 이 맵도 하다 말았죠. 아마 이 맵을 하게 될 것 같아요. 어, 이 맵은 여기서 영상을 마치고요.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죠. 그럼 이만. 이...